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엠엠피아이 투 두 번째 시간으로 임상 척도의 해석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One-Code 척도 일부터 십까지 혹은 영까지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하나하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볼 거는 척도 일 번입니다. 에스에이치라고 약자로 합니다. 이거 다 외워야 됩니다. 건강염려증이라고 하는데 엠엠피아이 척도 중에서 가장 단일적인 단일 차원적 성질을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신체화 증상과 기능에 대한 과도한 불안을 느끼는 거죠. 다시 신체화 증상, 기능에 대해서 과도한 불안 및 집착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뭐 예를 들어서 두통, 검진 결과에 아무런 이상 없는 거, 신체적인 증상인데 기능 이상에 대한 과도한 집착을 하는데 검진 결과에 특별한 문제는 없어요. 심리적으로 막 압박돼서 몸이 많이 아프거나 아니면 너무 건강을 너무 걱정하는 거야. 너무 건강을 너무 걱정해서 좀 오버하듯이 걱정하는 사람들은 척도 일 번이 높게 나오겠죠. 그 다음 척도 이 번 우울증. 우울증 걸린 사람들은 비관, 슬픔, 우울 이런 거를 얻게 됩니다. 이것도 신체적인 기능의 이상이 있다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주된 증상은 우울감, 자긍심 저하, 불면 이런 게 사회적 관계 회피도 같이 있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혼자 있기를 좋아하고 결정 내리기도 힘들고 자신을 억제하고 양보합니다. 그래서 우울 증상이 가장 많이 나타나고 아까 말했던 신체 기능 나타나고 두통 이런 거 있죠. 죄책감 이런 것도. 왜냐면은 아까 말했듯이 슬픔과 비관이 있기 때문에 죄책감도 많이 느끼죠. 자, 세 번째, 척도 삼이라고 하는데 에이치와이, 히스테리라고 해요. 우리가 뭐 여자분 히스테리 이런 게 아니라 현실적인 어려움이나 갈등을 회피하는 것을 최선의 방법은 그것은 바로 그 존재를 부인하는 거. 그러니까 착한 아이 컴플렉스라고 해야 되나요? 뭔가 이게 착하게 보이는 거, 남한테 잘 보이려 하는 거. 사람이 안 좋은 것도 갖고 있잖아요. 단점도 갖고 있는데 이런 걸 다 부인하는 거죠. 그래서 뭔가 잘 보이려 하는 건 굉장히 외향적이에요. 낙천적이고, 그리고 애정 욕구가 심합니다. 특히 좀 여자한테 많이 나타난 것 같긴 한데 되게 외향적이고 낙천적이고 공격성도 부인하고 불안도 있는데 부인하고, 방어기제는 억압하고 부인이 있어요. 근데 이제 스트레스가 막 높아지면 신체화로 또 나와요. 이것도 일, 이가 신체화로 나왔잖아요. 삼 번도 같이 신체화로 나옵니다. 그래서 척도 일과 관계가 있는 걸 일, 삼, 이 전환이라고 해요. 이따가 좀 설명할게요. 여기까지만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척도 일, 이, 삼의 형태별 해석을 했어요. 첫 번째 전환 V형. 전환 V형 이거죠. 위에도 얘기하려고 했는데 더 자세하게 보면 심리적인 고통을 신체화 문제로 전환하는 거를 전환 V형이라고 해요. 심리적인 고통이 있는데 이거를 신체화 문제로 전환하는 거죠.
정신적인 거를 육체적으로, 심리적인 고통을 신체적으로 진짜 뭐가 몸에 심각하게 아픈 것처럼 전환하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사각형을 보면은 요거 중요합니다. 화가 목구멍까지 차이는 느낌이 난다. 사각형이 이거잖아요. 이거 일, 이, 삼 중에 일 번, 삼 번이 낮고 이 번이 굉장히 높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번이 우울이잖아요. 우울이니까 뭔가 나를 우울 증상이 막 활동적인 건 아니니까 뭔가 나를 끌어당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되게 이제 통제를 하는 거예요. 과도한 통제 상태를 하고 화가 목구멍까지 차는, 표출하지 않지만 표출하지 않으니까 목구멍까지 차는 느낌을 갖는다. 정적 기울기는 여성은 성과 관련된 문제를 갖고 있으며 남자 같은 경우는 만성적인 불안 상태를 갖고 있다. 우울 플러스 신체화는 심리 해석을 또 거부한다. 부적 기울기는 병이 없어도 신체적 고통을 호소한다. 이게 되는 거죠. 부적 기울기는 어쨌든 병이 없어도 신체적 고통을 호소하는 게 됩니다. 왜냐면 정적 기울기는 이렇게 된 거죠. 부적 기울기는 이렇게 된 거죠. 그러니까 일 번이 굉장히 높죠. 여긴 삼 번이 높고, 그러니까 이런 게 생기는 거죠. 자, 사 번은 반사회성이라고 그래가지고 공격성이 심해요. 되게 자기중심적이고 권위적인 대상에 대한 갈등이 있고, 근데 멋있는 것도 있어요. 자신감도 높고 자기 주장성이 강하기 때문에 남자로서 멋있죠. 여자들이 좋아하는 스타일, 상남자 스타일. 그래서 이런 공격성을 보면은 뭐 욕설도 하고 문구를 던지기도 있어요. 좋은 것도 있지만 이런 건 되게 안 좋은 거죠. 삼 번하고 사 번이 같이 동반되면 자주 분노하고 적개심이 높아가지고 수동 공격적이 되는 거죠. 왜냐하면 삼 번이 있잖아요. 삼 번이 자기 부족함을 숨기고 좋은 점을 보려 하니까 수동이 되는 거죠. 삼 번이 잡고 있으니까. 타인을 또 통제하고 조정하려고 합니다. 사 번, 구 번은 행동화. 왜냐면은 이제 구 번 같은 경우는 뭘 해야 되는 거예요. 에너지 수준이 높은 사람이니까 사 번은 이제 굉장히 폭력적이니까 행동화가 나오는 거죠. 진짜 뭐 사람 때리고 물건 부시고 이러는 거죠. 척도 오 번은 엠에프라고 그래가지고 남성성, 여성성이 나타난 거예요. 이게 뭐냐면 남성은 여성적인 특성을 갖고 점수가 높을 경우 여성은 남성적인 특성이 있는 거죠. 예를 볼게요. 남학생이 점수가 칠십사 점이에요. 높은 거죠. 육십오 점 이상이니까 칠십사 점이니까 높은 거죠. 그래서 성적 정체 등의 갈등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이제 여성성이 높은 거죠. 결국은 여학생과 어울리는 게 편하다. 여자가 되고 싶다. 이런 거. 또 여자로 태어나고 싶다. 남자들한테 말을 듣기 싫다. 이런 거죠. 그리고 이제 점수가 너무 낮으면 정통적인 성 역할을 과도시게 되는 거죠. 남성은 완전 가부장적이 되는 거고 여성은 이제 수줍은 여성이 되는 거죠. 높은 점수와 낮은 척도 점수도 같이 해석해야 된다는 거. 척도 육 번은 피에이라고 하는 편집증. 이게 뭐냐면 약간 의심 많은 사람도 있잖아요. 대인관계도 굉장히 예민한 거죠. 의심이 많으니까 일단. 정신병적 증상도 있어요. 피해 망상도 있어가지고 분노도 있고 좀 적개심이 심하죠. 의심이 많고 타인을 불신해서 대인관계가 되게 힘들어요. 자기 주장에도 엄청난 정당성을 확실히 갖고 있어요. 논쟁을 좀 많이 합니다. 그리고 투사하죠. 내 것을 남에게 투영하는 거죠. 원래 내 건데 남한테 투영시켜가지고 내 게 아니라 다른 사람 거로 이렇게 약간 돌리는 거죠. 이런 게 있죠. 편집증.
그래서 대인관계 민감한 게 칠십 점 이상은 예민성에 의심성이 첨가된 거죠. 그래서 다른 사람은 악의가 있다고 판단하고 자기의 생각 비판하면 굉장히 공격적으로 변한다는 겁니다. 칠 번 피티 강박증. 이거 중요합니다. 만성적 불안으로, 만성적인 오랫동안 된 불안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유부단하고 이것도 좀 예민합니다. 불안하니까 예민하죠. 그리고 긴장 상태에 안절부절을 못한다. 매우 사소한 일에 걱정이 많고 겁도 많다. 이 강박증 불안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강박증 심한 사람은 불안하기 때문에 눈을 못 마주치고 긴장 상태로 있는다. 보면은 굉장히 예민하고 사소한 일에 걱정이 많다 보니까 그런 거예요. 팔 번 정신분열증. 조현병이라고 하죠. 조현병. 설명 안 해도 되겠죠. 정신병적 사고를 갖고 굉장히 현실 도피고 사고 장애가 있는 거예요. 소외되니까 사회적인 철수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구 번은 경조증이라서 아까 말했죠. 정신적인 에너지가 높은 거예요. 굉장히. 그래서 정신적인 에너지가 높아가지고 굉장히 정열적으로 일을 하고, 이번 증상이 떠도 구 번이 확 낮아버리면 우울증이 올 수 있다는 거예요. 굉장히 정열적이어서 무언가 하지 못하고 굉장히 열정적입니다. 굉장히 활동적이에요. 그리고 척도 영 번 마지막 사회적 내향성이라고 해가지고 대인관계가 불편한 거예요. 굉장히 내향적이고 수줍음이 많고 사회적인 고립이 좀 됐죠. 혼자 있기 원하니까. 내 점수가 높을 때 그러고 낮으면 또 외향적으로 바뀌겠죠. 이거는 어, 유튜브 누군가 올린 건데 굉장히 좋아서 하나 가져와 봤어요. 이거를 외울 때 이렇게 외우면 되죠. 건강한 우희반을 위해 남편이 강정을 사와서 경사스럽다. 요거만 딴 거예요. 건강, 우희, 반, 남편, 강정, 경사 이런 식으로 뭐 딴 겁니다. 이런 식으로 쉽게 외우면 되는 거죠. 순서대로 일 번부터 영 번까지 외워야 되니까. 자, 그리고 이제 Two-Code 한번 볼게요. Two-Code에 보면은 일 번, 삼 번이 있어요. 아까 전환 V profile이라고. 특징이 심리적인 문제를 신체 증상으로 전환시킨다. 또 이거를 외재화하는 거죠. 이 문제를. 안에 심리적인 거를 신체로 외부로 가져온다는 거예요. 외재화한대요. 그리고 삼이 일보다 높을 때 이러한 증상은 이 차 이득과 관련된 경우가 많은 거죠. 이 차 이득은 이런 거죠. 신체적인 증상은 책임과 의무를 피하게 되고 다른 사람부터 동정을 이끌어면서 타인을 통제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차적으로 더 있는 거예요. 일 차적인 신체 증상 이런 거를 피하고 그냥 동정을 얻는 이 이 차 이득이 된다는 거예요. 청소년은 이제 등교 거부가 일어나는 게 아니라 왜냐면 신체가 아프니까. 그리고 또 하나 좀 볼 게 이 번, 삼 번이 같이 뜨면 어떻게 되냐 이러면은 이거 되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대부분이 많이 겪고 있는 거예요. 만성적 피로감, 소화계통의 증상, 우울과 불안, 이런 신체 증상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과도하게 정서적으로 억제되어 있고 자기 감정을 표현하는 게 어려워요. 굉장히 수동적이고 의존적이라는 거. 주요 방어기제는 부인과 억압이라는 거. 청소년 같은 경우는 성취 목표, 뭐 전교 일 위 해야 돼, 서울대 가야 돼, 이런 성취 목적이 높고 이런 사회적인 고립된 경우가 굉장히 많다는 거죠. 이 번, 사 번은 자살이에요, 자살. 충동 조절이 어려워서 결국 행동을 일어나서 자살하고 나중에 또 후회를 하게 돼요. 성인들은 술 먹고 미친 듯이 행동하고 다음날 아 내가 왜 그랬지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이게 술을 먹으면 제어가 안 되니까 똑같습니다. 충동 조절이 어려움이 와서 행동을 하고 그 행동이 자살로 이어진다. 나중에 또 후회까지 하고 이렇게 돼요. 이 번, 사 번이 뜨니까 이 번 같은 경우는 그냥 잦은 두통이 왔는데 이 번이 뜨고, 그리고 죄책감이 든다는 거. 고양이 집어 던졌어요. 그래서 이제 뭐 죄책감이 왔다는 거죠. 사 번이 같이 뜨니까 상대방 욕들하고 고양이를 막 물건을 집어 던지고 이런 거죠. 근데 위기는 어쨌든 대부분 위기는 자살의 가능성이 높다. 성인이든 학생이든. 왜냐면은 청소년 같은 경우는 가족 내 갈등이 가장 큰 문제가 되고 부모님과의 적대적인 문제가 되기 때문에. 그리고 이거 보면은 상황적인 원인이 있는데, 상황적인 뭐냐면 상황에서 벗어가 나면 이런 거 사라집니다. 상황적으로 예를 들어 시험이 있어. 공무원 시험을 막 이 년 준비했다가 붙었어. 그러면 증상이 싹 사라진다는 거죠. 내부적인 요인이 좀 중요한데, 이런 결혼적인 갈등과 가정 문제, 환경적인 압박이 오는 게 많은 거죠. 이런 건 이제 만성된 우울, 분노, 그걸로 인해서 생겨가지고 불만족감 생겨가지고 갈등이 생기고 가정 문제 생기고 환경적 압박이 오는 거죠. 이 내부적인 게 진짜 위험한 거예요. 대부분은 적개심은 수동 공격적. 수동 공격적이 뭐냐, 돌려서 공격하는 거예요. 그냥 공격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왜냐면 이 번이 있어서 그래요. 이 번, 사 번이 뜬다고 그랬잖아요. 이 번이 잡아주는 거예요. 사 번은 공격성인데 이 번이 우울증이니까 외적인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잡아 당기고 이건 올리니까 수동적으로 공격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수동 공격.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살을 한다고 그랬잖아요. 이 번, 사 번은. 이런 하는 거는 왜냐면 주변 사람에게 죄의식을 주려는 거예요. 왜냐면 누가 주위 사람, 사랑하는 사람이 자살했어. 그러면 거기 있는 사람은 얼마나 그 죄의식일까요? 내가 말리지 못했나? 내가 많이 돌보지 못했나? 이런 죄의식을 주려는 동기를 생각할 수 있는 겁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